꽃. 응. 응.
아,
응.
아이, 예뻐.
응. 응. 응.
대답은 잘해. 음식 바닥에 버리는 거 안 돼, 아정아. 그래. 음, 아, 그래. 대답, 그래. 안 돼. 아정이 여기 흘려서 엄마가 이제 숟가락 못 잡게 할 거야. 냠냠냠냠냠. 응? 배 안 고파? 좀 이따 먹을래? 그래, 그럼 좀 이따 먹어, 아정이. 지금 먹을 거야? 그래. 음. 어머, 손톱 하지 마라.
아정이 핀셋 줘요? 핀셋 아빠 갖다 줄게. 핀셋 줄까요? 네? 핀셋 줘요? 응.
아니야, 아정아. 맘마 먹을 땐 장난감 갖고 놀면 안 돼. 냠냠냠냠. 아, 어, 엄마 아파, 아정아. 엄마 아파. 손톱을 이렇게 사정없이 긁어버리니. 아빠가 먹일래? 아정아, 엄마 그거 싫어. 너무 아파. 아정아, 여기 있네, 여기 아빠 발. 아, 일로 와. 아빠 발.
어, 어,
아, 뭐 아, 아프지 않을까, 아빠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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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모른다.
힘세.
그 엄마 입에 넣어줘. <laughs> 아,
아니, 아니. 아정이 맘마 다 먹었어? 아, 천천히 먹어.
아빠 씻고 올게.
응. 진짜 저거 왜 줬어, 왜? 왜 줬어? 와, 아빠 진짜 아프겠다, 아정아.
모른다. 모른다, 이놈아. 거기다 옷 걸어놓고 와. 그치, 걸어놓고 와. 이제 와. 넘기지 마, 넘기지 마. 이제 와. 아유, 넘기지 마. 아유.
우리가 저기다 넘기면 잘 버렸다고 칭찬을 해줘서. 아, 아정이는 칭찬받으려고 넘긴 거야.
아빠, 일로 와, 아빠. 자, 뽀뽀하자, 뽀뽀. 뽀뽀할까? 뽀뽀 안 할래? 그럼 간지럼 필까? 간지럼 피지 마요? 그러면은, 목에 바람 불까? 목에 바람 불어요? 일로 와요. 목에 바람 불어줄게. 일로 와, 목에, 목에 바람 분다.
고추장은 딱히 없어도 될 것 같거든?
<laughs> 한 번 더 해줘요? 응. 일로 와. 한 번 더 불까? 응.
얘네들은 서로 이제 가족일 가능성이 커요. 같이 태어났을 가능성이 큰데 지금 성장 속도라든지 성별이 달라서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한데, 오, 도망가네. 아, 도망가네.
아빠.
아빠. 아이고, 저는 개인적으로.
아빠.
자, 이제 폭발할까? 위험하니까 여기 앉아. 아니야? 그쪽 가서 볼 거야? 맞을 수도 있어, 아정아. 뒤쪽으로 가, 뒤쪽으로. 아이고, 이제 할게. 오! 다 이제 다시 주워야 돼. <laughs> 재밌죠?
놀이라 그러지 않았어요?
뽀뽀놀이요. 너무 좋죠?
너무 꽁꽁 싸매. 아정 이거 어떻게 풀었니? <laughs> 힘 좋네 우리 딸. 아정.
까충. 깡충. 깡충.
아정아 옷 입고. 우리 아정이 추울라. 옷 입고 옷 입고 위에 옷 입자 아정아. 양치, 아 목수건 할까? 맞아, 이제 씻었으니까 목수건 해도 되겠다. 응.
아정이 잘 자. 안녕.
문이 닫히나?
잘 자.